삼천칠백이십사 세대 골프장 조망권, 은화삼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미분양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공사현장 공중탐방 별바라기티비 용인 처인구 편 삼백육십육 번째 이야기. 처인구 남구에 짓고 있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아파트 공사 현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는 일 단지 공사 현장을 탐방해 보겠습니다. 구월달에 비해서 공사 진척도가 많이 진행된 모습입니다. 굴착기를 이용해서 파일을 박고 있네요. 파일을 박아서 지반을 단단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현재 미분양 상태이므로 선착순 동호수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상담하여 원하시는 동호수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지도 이십오 년도에 분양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를 가로지르는 국도에는 상판을 연결하여 공원으로 조성하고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에 왕래가 가능하게끔 만든다고 합니다. 이 단지도 공사 준비가 한창인 것 같습니다. 삼 단지는 이 위치에 지어질 예정이고요. 현재 펜스가 쳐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삼 단지는 내년에 분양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남사 삼성 반도체와 직선거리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직주 근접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동탄 신도시와 비교해보면 가격이 두 배 더 저렴하고 반도체 클러스터와의 거리도 더 가깝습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하면 바로 옆에 은화 삼씨씨가 있어 골프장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주변에 골프장이 있는 아파트는 매우 희소하여 가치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효자 같은 은화 삼씨씨의 모습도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처인구 시가지입니다. 처인구청을 비롯한 각종 인프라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용인 원클러스터 공사 현장과 주변 골프장 등 입지 환경에 대해 탐방해 보았습니다. 원클러스터는 미분양 아파트로 현재 동호수 줍줍이 진행 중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삼이 삼이일 삼삼사구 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날이 많이 쌀쌀해졌으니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